안녕하세요. 이주복의 백수와이프 메인 채널입니다. 유튜버 이주복입니다. 그리고 또 오랜 동안 방송을 했었어야 되는데 아, 제대로 못해드린 점 제가 진심으로 죄송하고요. 어, 어, 오늘은 제가 운동을 하고 제가 지금 인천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어, 사실상 돌아가는 길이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다 그동안 영상을 찍지는 못했지만 오늘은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는 말씀드릴 수 있는 제 삶에 대한 총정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사실상 제 삶 총정리, 총정리이기도 하고요. 보통 때보다는 열심히 운동을 하면서 치열하게 열심히 살아온 삶을 벽에 대변해 오지 않았겠는가, 저는 그렇게 여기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어, 인천으로 돌아가는 길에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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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잠깐 제가 멈춘 다음에 오늘은 잠깐, 잠깐 멈춰서 제가 이제 얘기를 할게요. 요즘 제가 영상 찍지 못했던 것은 가족과도 연관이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따로 임시 스튜디오를 이제는 마련을 준비를 해야, 해야 될 준비에 들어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임시 스튜디오를 따로 마련을 해야 되고, 또한 임시 스튜디오를 마련하면서 어, 본격적인 준비를 서둘러야 했었기 때문에 어, 더 정, 더, 유, 더 스튜디오를 더 구축을 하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 걸리는 작업이다 보니, 걸리는 작업이다 보니까 사실상 제 방송하기에는 집은 너무 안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어, 따로 임시 스튜디오를 마련해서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임시 스튜디오를 어, 마련을 해야 되는데 요즘 마련하기가 정말로 어려운 실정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저는 따로 임시 스튜디오를 마련을 해서 따로 방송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조금 고심을 좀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어, 혹시나 구독자분들 중에 어, 임시 스튜디오를 마련해 주신 분들이 있다면은 어, 저도 임시 스튜디오를 마련해서 계속, 계속 방송을 진행하고 싶은 마음이 좀 큽니다. 그래서 어, 도, 도움은 바라진 않겠지만 어, 뭐 제가 방송하는 데 있어서는 좋은 최적의 방송 장소를 찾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저 오랜만에 영상으로 이렇게 라이브로 이렇게 인사를 해드린 거는 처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그래서 어, 오늘 이 영상은 짧게나마 여기서 끝났겠지만 어, 아, 임시 스튜디오, 임시 스튜디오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 있어서 제가 앞으로는 임시 스튜디오를 구성을 해서 아, 하나하나씩 사원을 해서 만들려는 그런 계획, 계획을 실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점 정도만 알고 계시고, 어제 제, 제 영상 그동안 기다려주신, 기다려주신 분들, 어쨌든 이렇게 밖에 외출한 상황에서 이렇게 찍었지만 어, 제 영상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어, 제 영상 구독자 수가 조금씩 오르고 있더라고요. 이제 구독자 수가 오르는 것만큼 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콘텐츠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